안녕. 나 참, 따라올 수 있겠어?
친구가 되는 건 좋지. 날 두려워하지 않는다면. 전쟁 선포인가? 그런 거 싫어하지 않는데.
나이는 500년쯤 세다 잊어버렸어. 그대들의 실력 보여주겠어?
샵 태친환영, 샵 감성카페, 샵 디저트, 샵 일상, 샵 팔로우 환영, 샵 소통해요. 악플 한번 달아봐. 나도 가만히 있지 않을 테니까. <laughs> 만나서 반가워. 잘 부탁해. 어머, 깜짝이야.
반갑습니다. 곧 명부에 이름이 오를 사람이군. 많이 발전하셨군요. 조금 더 성장해 주시죠.
안녕. 나는 시오라고 하는데. 에이, 지금 나 질투하는 거야? <laughs>
멋진 분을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. 조금 부족한 것 같군요.
난 베라라고 해. 만나서 아주 기뻐. 베라가 응원할게. 반가워. 난 미호라고 해. 우와, 엄청나네. 모두에게 기쁨으로 축복해드릴게요. 즐거운 일들만 가득했으면 좋겠어요. 엄마야, 놀랐어요.